네, 안녕하세요. 부천FC 박창준 선수입니다. 꼴찌 탈출이라는 걸 선수들이 다 기대해왔고 그걸 또 이뤄냈는데 또 앞으로 남은 세 경기가 중요한 것 같아요. 남은 세 경기 준비 잘해서 좋은 순위권으로 올라가서 시즌 끝낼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. 뭐 선수들이나 감독님 따로 말씀하는 거 없는데 승리를 위해서 뛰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운이 좋게도 찬스가 와서 잘 넣었던 것 같습니다. 감독님도 시즌 초반부터 저희 선수 잘 안 돼서 참 스트레스가 많으셨을 것 같은데 지금 경기력 보면 조금이나마 감독님 축구에 저희들이 좀 스며든 것 같아서 저 개인적으로도 기쁘고요. 아직 세 경기 남았는데 저희가 잘 준비해서 좋은 순위로 마치고 또 내년 시즌을 기대할 수 있도록 저희 선수들이 잘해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, 감독님. 훈련하다가 지금 정호 선수가 좀 큰 부상을 당했었는데 정호 선수 좀 힘내라는 마음으로 세레모니를 했고 또 지호 형이 경고 누적으로 따라오지 못해서 지호 형을 위해서 세레모니를 했습니다. 이번 홈 경기가 김천 상무가 이기면 승격이지만 저희도 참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고요. 지금 남은 세 경기가 남았는데 무관중으로 진행될 것 같지만 팬분들이 같이 응원해 준다는 마음으로 경기장에서 한 발 더 뛰고 좋은 순위권으로 마칠 수 있도록 잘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